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스토리텔링이라는 이야기를 접목시킨 수업에서 활용할 비디오 스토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런 영상은 어도비스파크라는 서비스를 사용하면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먼저 어도비스파크 검색하셔서 여기 눌러서 들어간 다음에 처음이시면 회원가입해 주세요. 로그인 하시고 프로젝트 만들기, 비디오 눌러주신 다음 프로젝트 이름을 적어주시거나 안 적어도 상관없습니다. 다음을 누르면 스토리를 선택하라고 하는데요. 이게 차이가 없어서요. 아무거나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구성을 살펴볼게요. 위쪽의 레이아웃에서 텍스트라든지 이미지를 어떻게 배치할지 선택할 수 있고요. 테마에서는 전체적인 영상의 디자인, 애니메이션, 그리고 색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크기 조정에서는 넓게 사용하시려면 와이드 스크린, 카드 뉴스 사이즈는 정사각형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에서는 플러스를 눌러서 페이지를 추가할 수 있고요. 점 3개를 눌러서 페이지를 복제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이제 페이지를 눌러서 원하는 레이아웃을 적용해 주세요. 자, 동영상, 텍스트, 사진, 아이콘을 하나씩 알아볼 건데 먼저 아이콘을 눌러주면 검색창이 생기는데요. 여기에 검색을 한 다음에 마음에 드는 걸 골라주면 적용이 됩니다. 텍스트는 입력을 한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눌러서 키우거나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위치 조절은 안 되더라고요. 그 부분은 감안을 해주시고 레이아웃을 바꿔가면서 잘 맞는 위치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는 복제를 해서 수정을 할게요. 이번에는 사진 넣기를 알아볼 건데 사진을 누른 다음 사진 업로드에서 내가 가진 사진을 넣거나 무료 사진 찾기에서 검색을 해서 사진을 골라주면 적용이 됩니다. 텍스트를 입력해 준 다음에 이번에는 동영상 넣기 알아볼게요. 아까처럼 페이지 눌러서 레이아웃을 적용한 다음 비디오를 눌러주면 이런 창이 생기는데 내가 가진 동영상 파일을 선택해서 열기 눌러주세요. 이제 여기에서 전체 동영상의 시작점과 끝나는 점을 설정하신 다음에 저장을 눌러주시면 잠시 후에 동영상이 들어가집니다. 자, 이렇게 레이아웃에 동영상, 텍스트, 사진, 아이콘을 넣어서 나머지 페이지를 작성해주세요. 이제 사용하지 않는 페이지는 점 3개 눌러서 전부 삭제할게요. 맨 뒤에는 크레딧이라는 게 있는데 점 3개 눌러서 크레딧 숨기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페이지가 완성됐다면 영상 시간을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에서 1초부터 30초까지 시간을 정할 수 있습니다. 페이지 하나씩 시간을 맞춰주신 후에 배경음을 넣을 건데 사실은 배경음이 알아서 들어가 있기는 한데요. 만약에 변경을 하고 싶다면 위쪽에 음악에 가시면 음악이 많이 있는데 재생 버튼 눌러서 미리 듣기를 하신 다음 제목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위쪽에 미리 보기 눌러서 확인을 해볼게요. 아쉬운 점은 우측 하단에 워터마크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걸 없애려면 결제를 하셔야 하는데 가격은 한 달에 11,000원입니다. 이거를 다운로드 누르시면 동영상 저장이 되고요. 작업한 내용물은 뒤로 가기 하셔서 프로젝트에 들어가 주시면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도비에서 제공하는 스파크라는 서비스를 활용해서 비디오 스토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수업에서 실생활 문제를 해결하는 활동을 하면서 이런 영상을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